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즐거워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우리 사무엘하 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우리 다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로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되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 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가 그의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거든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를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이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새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웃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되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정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어, 이게 새벽에 그 방송을 보니까는 아, 성도님이 읽는 구절은 전혀 들리지 않아서 아, 이제 그 사이 보시는 분은 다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아, 그, 자, 그렇게 한번 하십시오. 아, 자, 오늘 우리가 어, 어제 본 말씀은 그 암몬과의 그 전쟁에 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아, 나하스가 죽고 아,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을 때에 조문하는 그 과정 속에 발생했던 그 일로 그 암몬과 전쟁하게 됐다. 아, 그래서 암몬과 전쟁하면서 아, 그 그 여러 나라들이 암몬을 도와서 다윗을 대적하고 그랬지만은, 아, 그러나 그 전쟁에서 어, 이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어, 본문에 등장하고 있고, 십일 장부터는 아, 다윗의 그런 고난기를 우리 한번 봅니다. 아, 우리가 압살롬의 난이 일어나게 됐던 동기가 어떤 동기였는가라는 것들도 보이는데, 아, 그 하나의 결정적인 원인이 바로 아, 그 오늘 십일 장에 나오는 아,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는 아, 그런 장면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조금 좀 이동 좀 할게요. 그 뒤에 보니까는 어, 좀 <clears throat> 네. 아, 그 암몬과 그 왕들이 출전할 때라고 되어 있는데, 왕들이 출전하게 됐을 때에 아, 다윗은 왕궁에 남아 있고, 아, 그의 부하들이, 아, 그의 장수들이 암몬과 전쟁하기 위해서 이렇게 싸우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 그런 과정에서 아, 다윗에게 하나의 커다란 유혹이 하나가 발생을 합니다. 그, 그 유혹은 다름이 아니라, 아, 이 배경이 또 꺼졌어요? 네. 아, 까맣게 나와서 여기로 옮겼는데 또 그 꺼지면 또, 어, 음, 자, 어, 근데 그 와중에서, 아, 그 와중에서, 음, 여기 스크린도 내린, 음, 아, 아, 그, 네, 그냥 이렇게 하세요, 그냥. 아, 음, 예, 그 와중에서 그, 아, 다윗이 하나의 장면을 목격하는데, 그것은 바로 이, 아, 우리아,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가 목욕하는 그 장면이었습니다. 아, 네, 뭐 이렇게, 아, 왕궁에서 높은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루살렘 하면은 해발 팔백 미터니까는 그 당시에 높은 지대이기도 하고요. 아, 그런 가운데서 어, 그 우리아의 집은 조금 이렇게 왕궁에서 아래쪽에 있었기 때문에, 아, 그렇게 보이는, 남의 집의 모습이 보이는 그런 광경인데, 아, 그 우리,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목욕하고 있었다.
어, 어떻게 그렇게 우연하게 또한 그런 장면이 목격됐을 때에 아, 그 장면 앞에서 아, 갑작스럽게 발생한 일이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발생한 일을 아, 시선을 피해 가지고 머뭇거리지 아니하면 되는데 그 시선을 즐기면은 이제 죄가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것에 굉장히 아, 약해질 수 어쩔 수 없잖아요. 아, 루터가 얘기했던 것처럼 아, 내 머리 위에 새가 날아가는 거는 어떻게 막을 수 없어도 새가 내 머리 위에 둥지 틀려고 하는 것은 막아야 한다, 쫓아야 한다라고 말한 것처럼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장면 속에서 어, 내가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라 그런 장면이 목격됐을 때에 아 이거 그러면서 싹 끝나가고 지나가 버리고 내가 보지 아니하고 아, 그 자리를 떠나는 아, 이 다윗의 마음속에 음욕이 이렇게 딱 들어왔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아, 그 여인이 누구인지를 불렀다. 그래서 보니까는 아, 엘리암의 그 딸이고 아, 그 우리아의 에, 아내인 밧세바라라는 얘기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아, 자기의 충실한 신하이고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는 아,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의 큰 이 장수 가운데 하나인 우리아의 아내인 것을 보고서 어, 더 보호해야 되고 이렇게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서 대신 수고하는데 자기가 전쟁에 나가야 하는데 굳이 가지 말라고 장수들이 자기의 생명까지 보호하는 그 와중에서 그만 이 밧세바하고 이 동침하게 되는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랬더니 조금 지나고 나서 밧세바가 연락하기를 내가 임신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어, 물론 밧세바에 대한 그 여인을 평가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은 결국은 죄를 짓는 거는 다윗이니까는 죄를 짓는 거는 유혹하는 자는 유혹할 수 있어도 결국은 넘어지는 거는 우리 자신이니까는 유혹하는 사람이 못 될 수 있어도 그 유혹 앞에서 우리 자신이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조심할 필요도 있는 건데, 아, 이 밧세바의 그 장면 속에서 아, 다윗은 범죄하게 되고 또 밧세바는 또 임신했다는 얘기를 듣게 되니까는 아, 다윗은 또 아, 꾀를 부립니다. 아, 전장에 있는 우리아를 급하게 아, 오게 하라. 그러니까 요압에게 전가를 보내서 요압이 아, 그 우리아를 다윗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전쟁에 관한 내용을 쭉 듣고서 형식적으로 듣고서 수고 많이 했으니까는 이제는 당연히 집에 가서 쉬어라 이렇게 하니까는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어, 그만 이렇게 왕궁 근처에서 어, 신하들과 함께 더불어서 그냥 눕는 겁니다. 보고가 됐습니다. 어, 이 우리아가 밧세바하고 집에 가서 잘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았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는 하루 더 머물게 하고서 아주 실컷 먹고 마시고 취하게 만든 다음에 하룻밤 더 쉬었다가 가라 했는데 그 다음 날도 우리아는 가지 않는 거예요. 너 왜 가지 않냐 했더니 어, 하나님의 법궤하고 어, 당신의 신하들이 아, 군사들이 전쟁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내가 어찌 집에서 편히 쉬면서 아내와 잠을 자겠습니까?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렇게 충직한 그 자기 부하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 그랬는데 이젠 지시를 요압에게 내리기를 가장 맹렬한 싸움터에 우리아를 보내어서 죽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압은 다윗의 말에 아주 그냥 굉장히 잘 따르는, 어쩌면은 용맹스러운 장군이기도 하지만은 권력에 가장 밀착해 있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막 편에 붙어 있는 그런 아주 능한 사람이 바로 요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아라 이제 그 암몬과 막 싸, 싸우는데 막 맹렬하게 전투가 벌어지고 적들이 막 몰려올 때에 우리아만 남겨놓고서 뒤로 후퇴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화살에 집중적으로 우리아가 맞아서 죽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나서 아, 이게 다윗에게 또 전령을 보내서 아, 이 전쟁의 결과를 보고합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이렇게 장수를 잃고 패했다는 얘기를 들으면은 다윗이 노할 수 있으니까는 아, 그 이 전투에서 우리아가 죽었다고 전하라. 아, 그러면은 왕의 노기가 아, 이제 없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 이야기하는 가운데 아, 그 여룹베셋의 아들 아, 아비멜렉이 아, 성 가까이 있다가 아, 여인이 던진 그, 그 맷돌짝에 맞아서 죽지 않았느냐, 너는 어찌해서 이렇게 했느냐라고 아, 묻거든 아, 그것은 다 얘기한 다음에 우리아도 죽었습니다라고 얘기하면 된다라고 얘기해요.
우리 성경에는 가서 이렇게 보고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번역 성경에는 다윗이 똑같이 그 얘기해요. 아니, 전쟁에 나가서 성문 가까이서 싸우면은 니네 옛날 얘기 모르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이 성 가까이 있다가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 죽지 않았느냐. 아, 이게 다른 성경에는 그, 번, 그 내용이 또 이렇게 첨부되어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전령이 얘기하기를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까 이 다윗의 태도가 바뀌면서 야, 전쟁은 누구나 죽을 수 있다. 우리 편도 죽고 저쪽 편도 죽을 수 있으니까는 아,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전쟁에 잘 임하도록 하라 하면서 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 우리아의 죽음을 밧세바가 듣고 장례를 치른 다음에 그 우리아를 아, <clears throat> 이렇게 자 매장한 다음에 아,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두었더라. 마지막 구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심히 악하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아, 이제 순식간에 다윗은 아, 두 가지의 계명을 범합니다. 하나는 아, 제칠 계명이라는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이고, 아, 또 하나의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육 계명을 동시에 동반적으로 범하고, 아, 그리고 뭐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예, 뭐 십 계명에 거의 다 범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라는 것도 있고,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것도 있고, 뭐냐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이 전체적인 모든 면에 봤을 때에 하나의 그 행동이 <clears throat> 다윗으로 하여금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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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장창 무너지게 되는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돼요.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죄라는 것은 이렇게 자꾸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거기서 끝나는데, 이 죄라는 것들은 내버려 두면은 자꾸만 눈덩이 굴듯이 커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의 그 이야기도 어, 이게 자꾸만 죄의 역사가 아, 얼마나 커지는가라는 것들을 보게 되고, 인간의 그 죄로 인하여서 아, 점점 많은 사람들이 그 위기 속에 직면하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그 도우심은 어떤 방향으로 나타나는가라는 이 두 물줄기가 성경 속에 계속 흘러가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넘어짐, 인간의 범죄함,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책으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어떻게 다가오는가. 그래서 이런 모습이 성경에 함께 흘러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이제 다윗이 아, 성경에는 보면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것 외에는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였다. 성경의 많은 그 구석구석마다 다윗을 극찬할 때에 요 밧세바의 사건이 다윗에게는 굉장히 따라오는 불명예의 사건이 돼버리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나중에 다윗을 용서하셔서 그를 받아주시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러나 이것이 이 죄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십이 장부터 계속 보면서 하나의 사건으로 그냥 단순하게 묻어가는 것이 아니라 죄의 결과는 계속 우리를 갖다가 괴롭히는 거예요. 끊임없이 내가 이렇게 몰래 했지만은 그러나 아, 압살롬의 난이 터지고 가정에서 왕자의 난이 터지고 그 다음에 쫓겨다니고 또 자기의 그 첩들은 백주 대낮에 그냥 압살롬에게 동침당하고, 그러니까 다윗이 범한 모든 죄가 나중에는 서서히 그에게 고통으로 다가오는 그런 이야기가 십일 장부터 쭉 전개되는 동기인데, 이 다윗 같은 사람도 그렇게 됐다면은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겠는가? 예? 아, 이 다윗이 아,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려고 했던 사람이고, 아, 그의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얼마나 그 몸부림치는 모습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오십일 편에서 아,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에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이 고백, 아, 정결한 마음을 달라고 고백하고, 아, 나를 주의 성산에서 쫓아내지 말라고 막 이렇게 기도했던 그 다윗의 아, 그 기도의 내용도 보면은 이게 다윗에게 아주 큰 아픔이 되었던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게 다윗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가와서 아, 저 이렇게 미혹하고 유혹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아, 이럴 때에 좀 우리가 생각나는 또 하나의 사람이 있다 한다면은 요셉이라는 사람이잖아요. <clears throat> 뭐 하나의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은 아, 요셉이 아주 굉장히 잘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보디발의 아내가 아주 그냥 요셉의 그냥 그 외모에 막 견디지 못해가지고 아, 그 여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예, 사람들이 여인들이 요셉을 보면서 야, 너무 멋있다 막 그러니까는 보디발이 그랬대요. 야, 너는 한 번 보고 멋있다고 해야지 맨날 보는 나는 미치겠다 그랬더니 <laughs> 맨날 보는 나는 미치겠다 그냥 요셉 때문에. 그래가지고 아, 요셉을 끊임없이 그냥 유혹하고 미혹할 때마다 요셉이 하는 것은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리요 하면서 물리칠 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함께 있지도 않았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함께 있으면은 아, 그러니까 성자도 이게 무너지는 거잖아요. 예? 그냥 그냥 아름다운 여인하고 함께 있으면은 아마 가슴이 뭐 뛰어가지고 어떻게 저 같아도 막 뛰어서 못 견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자리는 아, 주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니까는 이렇게 떠나야 되고, 예, 그리고 가까이 하지 않아야 되고, 아, 그 순간에 그런 것이 비춰졌을 때에 아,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물리치기가 사실은 굉장히 남자에게는 어렵기도 하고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어렵기 때문에 그 자리에 머뭇거리다가 그냥 보고 그냥 끝내버렸으면 어땠을까? 근데 보고 끝난 게 아니라 밧세바를 불러오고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아의 아내이고 그러면은 하, 그냥 네 남편 전쟁 때 나가서 수고 많은데 얼마나 외롭냐 하면서 여기서 밥 먹고 가라 이렇게 얘기하면 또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냥 자꾸 자기 그냥 생각보다도 그 감정에 끌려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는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추락하는 그 모습은 다윗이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우리를 갖다가 주님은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고, 또 우리가 그런 상황에 있을 때마다 우리가 불러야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 그러니까 십자가 의지하면서 다가오는 모든 것들을 물리쳐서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도 크고 작은 어떤 유혹 앞에서 단순하게 그냥 아, 뭐 그냥 괜찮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보냈던 그런 시절도 있는데, 근데 결과는 괜찮지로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딘가 모르게 아, 영적인 타격이 굉장히 많이 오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면은 제 아이에게 즉각적으로 뭐 일이 생긴다든지, 아, 무슨 일이 생긴다든지, 멀쩡하게 가다가 넘어지지 않나. 뭐 제가 가다가 넘어질 나이도 아닌데 멀쩡하게 가다가 괜히 이 돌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그냥 넘어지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뭔가 일이 자꾸만 꼬인다든지 어려움이 생기는 것은 이 죄라는 것이 항상 결과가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삼가 조심하면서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마지막 날 가정 세미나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더 시간 내셔서요. 아, 또 어제 많이 은혜 받았다고 얘기하고 감사하고, 아, 또 색다른 교훈이니까는 많이 참여해서 우리의 가정이 더 든든하게 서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또 예배부하고 또 우리 청장년이 열심을 하는데 뒤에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그 교수님이 다른 교회에 그 얘기하면서 하나 재미있는 얘기해 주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네, 자기가 섬기는 교회에 청장년부가 굉장히 어른에 비해서 많이 약했답니다. 한 천삼백 명 모이는 교회지만은 청장년 모임이 뭐 이삼십 명 모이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교회라는 거예요. 청장년을 살리자라고 얘기하면서 교회에서 분위기를 만들면서 해나가는 가운데 아, 삼십 대, 사십 대를 위하여서 오십 대, 육십 대가 애를 봐주고 그 다음에 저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면서 청장년의 붐을 일으키는 그런 광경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교회의 분위기가 좀 달라졌다 이런 얘기를 쭉 해주는 거 봐요. 그래서 뭔가 아, 기적이 나타난 데는 우연히 사지 아니하고 아, 정말 아름다운 그 헌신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좀 보게 됩니다. 기도합니다. 아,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고 익숙한 말씀이지만은 그러나 죄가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온전한 사람 없으며 또 이 매 앞에 장사가 없듯이 유혹 앞에 이길 수 있는 성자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그런 자리에 있을 때에 삼가 주께서 성령께서 오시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며 믿음 안에 건강하게 서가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의 가정이 건강한 가정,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Let's renewal, 우리가 뭔가 갱신하며 부흥하고 새로운 마음을 갖기 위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 속에 큰 변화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연약한 자들과 우리의 교회와 모든 일들을 도와주시고, 또 삼월 십일 이제 얼마 남지 아니한 이 주 남은 우리 교회의 봉헌 예배, 또 장로 은퇴, 또 취임 예배 속에 주님의 기쁨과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